자, 어, 이제 명제라는 단원을 갖다 공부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가장 먼저 명제가 뭐냐? 명제, 명제가. 자, 한번 읽어보세요. 명제가 뭐래요? 뭐래?
참인지 거짓인지를 분명하게 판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
다시 얘기하면 얘가, 얘가 참이야, 얘가 거짓이야. 이것을 우리는 판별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그 자체를 명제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가장 아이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참이 돼야 명제인 줄 알아. 그게 아니라, 자, 얘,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자, 오는 사보다 작다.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죠.
태환아, 어디 아프냐? 자, 거짓이지. 거짓인 걸 알았잖아. 그래서 이건 명제인 거야. 문제 알아들었어? 됐지? 그러면 봐봐. 얘는 그럼 명제가 되냐? 자, x는 이보다 크다. 돼요, 안 돼요? x가 뭔지 모르니까 이건 참이다, 거짓이다를 얘기할 수 없잖아. 이런 것들은 명제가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참이 돼야 명제가 아니라 우리는 참이냐 거짓이냐가 구별이 되면 우리는 그 문장이나 식을 명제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갔지 뭐냐 이제? 됐어? 그게 명제라고 그래. 자, 수학에서 자, 정의라는 게 있어. 뭐래요, 정의가? 자, 뭐예요? 한마디로 용어에 뭐라고? 뜻을 정해놓은 거야. 네, 이런 거야. 자, 물어볼게. 자, 민혁아, 정삼각형의 정의가 뭐야? 뭐를 정삼각형이라고 그래? 이렇게 물은 거야. 뭐를 정삼각형이래? 이걸, 이거 용어를 갖다 이렇게 정해놓은 거야. 뜻을. 뭐는 뭐다! 이렇게. 그걸 갖다 정의라고 그래. 자, 그러면은 요 밑에 원래 사실은 여기 정의까지밖에 안 나왔는데 정리라는 게 있어요. 정리. 얘는 뭐냐면 그럼 이런 얘기야. 자, 태연아, 평행사변형의 정의가 뭐, 뭐야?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이건 정의야. 알았지? 그러니까 누가 예를 들어, 야, 누가 예를 들어 이렇게 물었어. 야, 평행사변형의 정의가 뭐야? 그럼 이렇게 대답하면 안 돼요. 두 쌍의 마주보는 변, 즉 대변이 길이가 서로 같은 것, 이러면 틀리는 거예요. 이건 정의가 아니라 그것이 평행사변형이 됨으로 가지는 성질이야, 성질. 성질. 얘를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정리라고 하는 거예요, 정리. 자, 그러면 정의는 용어에 대한 약속이기 때문에, 자, 왜요? 라는 질문을 하면 안 돼요. 우리 약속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무슨 얘기 알아들었어? 니네들 한번 생각해봐. 낮에 하늘에 불, 아주 그냥 뜨겁게 떠 있는 게 뭐야, 하늘에?
태양이라고 하잖아, 우리 태양. 그지? 우리 저걸 태양이라고 한 거야. 근데 나는 저걸 달이라고 할래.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약속을 해놓은 거니까. 왜요? 왜 태양이라고 해요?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왜? 약속을 해놓은, 해, 해놓은 거기 때문에 그래. 왜요? 라는 질문하면 안 돼요. 그래서 수학에서는 가장 있잖아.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정의야. 용어에 대한 약속이기 때문에 이것을 명확히 알아둬야 돼. 알았지? 됐어? 그러면 왜요? 라는 질문은 반드시 얘는 해야 돼요. 얘. 얘는 반드시 왜요? 왜라는 질문을 반드시 가져야 돼. 이 의문을. 그럼 이제 내가 이제 설명을 해줄 거야. 자, 예를 들어 아까 이제 평행사변형 얘기했어. 평행사변형은 이게 이제 평행하다는 뜻이야. 자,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해. 그러다 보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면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아. 얘랑 얘랑. 이거는 뭐에 해당되는 거냐면 정리에 해당되는 거야. 그럼 이거는 설명을 해야 돼. 왜 같은지. 왜 같은지를 설명해 줘야 돼요. 그럼 설명을 해볼 거야. 자, 자, 얘를 갖다 이렇게 그었어. 그랬더니 평행하니까 얘랑 얘랑 무슨 각? 엇각. 얘랑 얘랑 무슨 각? 엇각. 어? 한 변의 길이가 같고 양 끝각이 같네. 얘와 얘가 서로 뭐가 돼? 얘가 얘가 뭐가 돼 서로? 합동이 되지. 그러니까 당연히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은 거야. 자, 이렇게 내가 설명했지, 그지? 이걸 갖다 우리는 뭐 한다라고 하면 얘를 왜 그렇게 되는지 이걸 증명한다라고 하는 거야. 이거는. 이해가 갔어요, 뭔지? 증명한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너희들 이제 수학을 하면서, 수학을 하면서 무수히 많은 성질들을 다룰 거야. 정의도 다룰 거고. 그럼 정의는 왜라는 질문하면 안 돼요. 야, 내가 이제 가르쳐 줄 거야. 자, 이건 이렇게 부르는 거야. 이건 약속이야. 알았지? 그 다음에, 야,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된다. 이러한 성질들을 갖는다. 어? 왜 그렇게 돼요? 이건 질문이 필요한 거예요. 그럼 내가 설명을 해줘. 그럼 이해가 안 가? 또 질문해야 돼요. 이해가 질문이 이제 정의는 왜라는 질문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그냥 받아들이면 된다. 됐지, 원영이지? 어찌됐건 여기서는 다른 걸 떠나서 이 명제에 대해서 배우는 거야. 명제에 대해서. 자, 그런데 아까 봐봐. 자, 여기 보면 이제 조건과 진리집합이라는 말이 있어. 조건과 진리집합이라는 말이 있어. 자, 그 아까 보자. 얘는 명제가 된다, 안 된다. x는 삼보다 작다. 명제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x가 뭔지 모르는데 뭐가 작아. 자, 자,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이다. 이거 참이야, 거짓이야? 모르잖아요. 그지? 이렇게. 그런데 얘는, 얘는, 얘는 x의 값이 우리가 정해져야 우리는 얘가 참이다, 거짓이다를 얘기할 수 있겠지. 이런 걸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뭐라고 한다? 읽어봐요. 뭐라고 한다, 얘를? 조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얘를 뭐라고 한다? 어, 얘를 갖다 조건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잘 봐요. 근데, 자, 그러면 얘가, 얘가 참이 되게 하는 x값이 뭐야? 오죠. 그 오를 참이 되게 하는 그 값을, 그 조건에 뭐라고 하냐면 진리집합이라고 해요. 뭐라고 그래? 요걸 진리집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진리집합을 써봐라 라고 하면 걔가 뭐가 되게 하는 걸 써보라는 뜻이야? 참이 되게 하는 원소를 써보세요. 이런 얘기야. 그럼 이것도 집합으로 써야 돼요. 왜? 진리집합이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었지? 됐어요? 자, 그래서 정리하자. 자, 조건이 뭐다? 변수에 따라서 뭐가 되게 하는 거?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 될 수도 있고. 이걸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하냐? 조건이라고 한다. 알았죠? 그 참이 되게 하는 값, 그걸 갖다 뭐라고 한다? 진리집합이라고 하는 거다. 이해 갔죠? 됐습니까? 자, 여기서 이제 잘 들어야 돼. 조, 명제와 조건의 부정. 부정. 그러니까 이런 거야. 자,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어떤 명제 P가 있어. 또는 조건 P가 있어. P가 아니다. 이걸 갖다 우리는 그 명제 또는 조건에 대한 부정이라고 그래. 그리고 기호로는 어떻게 쓰냐면, 기호로는 이렇게 써요. 이걸 뭐라고 읽냐면, P가 아니다. 뭐라고 읽어? 다 같이 시작 읽어봐. 아니, 영어로 <laughs> not P 이렇게 읽어요. 이렇게 하면 not P야. P가 아니다 이렇게 읽는 거야. 됐죠? 그런데 여기서 있잖아요. 이 부정하는 게 그렇게 만만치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굉장히 간단해요. 한번 생각해봐. 자, 부정해봐. X는 일보다 크다. 부정해보세요. 시작. X는 일보다 크지 않아요. 이게 부정이야. 그러면 X는 일보다 크지 않다. 작거나 같다. 됐어요? 이게 부정이야. X와 Y는 같다. 부정해보세요. X와 Y는 같지 않다. 이런 걸 갖다 부정이라고 한다는 거야. 그런데 조심해야 될 거 이런 거예요. 부정을 할 때 있잖아요. 부정을 할 때 요거. 요거야. 요거. 자, 여기서 이제 설명을 잘 들어야 되는데 이거야. 자, 이런 거야. 내 예를 하나 들어서. 그러면 자, 우리가 집합에서 있잖아. A라는, A라는, A라는 집합이 있어. A가 아닌 것! 그게 뭐라고 그랬어, 우리가? A에. 여집합이라고 그랬죠. 이게 바로 집합으로 따지면, 자, P에 대한 진리집합이 있으면 얘가 아닌 것, 이거의 여집합이 바로 not P랑 똑같은 거예요. 무슨 얘기 알아들었지? 집합으로 따지자면. 자, 그러면 봐봐. 이걸 이해, 이거 이해를 하면 굉장히 쉬워. 이거야. 자, 한번 봐봐. X 또는 Y가, X 또는 Y가 영이야.
X 또는 Y가 영이다. 이거야. 다시 얘기하면 X 또는 Y가 영이라는 얘기는 뭐야? X, Y 적어도 하는 영은 된다. 이런 뜻이야. 자, 이걸 부정해봐. 시작. 부정해보세요. 야, X 또는 Y가 영이다. 내가 이렇게 써. 그랬더니 너, 너희들이 아니에요. 자, 이제 아니에요. 한번 해보세요. 시작. 부정해보세요. 내가 이렇게, 그럼 좀, 자, X 또는 Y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써. 그럼 아니에요. 뭐라고 대답하겠냐? 부정해보세요. 좋아. 내가 규민이, 규민이 아니면 용현이가 키가 백팔십이 넘어. 자, 이렇게 써. 자, 부정해봐. 네 백팔십 넘어? 용현이 또는 규민이가 키가 백팔십이 넘어. 자, 부정해봐. 아니에요. 이렇게 해봐. 뭐라고 그래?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야. 바로 이거야. 아, A 또는 B, P 또는 Q, Q. 얘의 부정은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다. 그리고가 되는 거예요. 그럼 집합으로 따지면 이 또는 합집합에 해당돼. 집합으로 생각해요. 그럼 이거는 A 합집합 B의 여집합을 뜻하는 말이야. 무슨 법칙이 떠올라? 전체 여집합. 그 뭐로? A의 여집합 여기가 and로 바뀌는 거야. 얘도 아니고요. 얘도 아니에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 갔어요? 됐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었지? 그러면 자, 그러면 이렇게 자, 민혁이하고 맨날 태환이하고 이 새끼들 모두 다 나빠. 내가 이렇게 했어. 그럼 뭐라고 할래? 아니에요. 다 나쁘지 않아요. <laughs> 마, 마, 맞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부정해보세요. 둘 다 다 나쁘지? 아니, 그러면 민혁이도 안 나쁘고요. 얘도 안 나쁘고요. 이렇게 대답하냐? 아니지.
안 나쁜 애도 있어요. 이렇게 대답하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뭐예요? A 또는 B는 아니다라는 거야. 그래서 P and 이거는 and P도 되고 Q도 되는 거니까 이걸 집합으로 따지면 교집합이에요. 이거의 여집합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뭐가 돼? 드모르간 에서 얼마? 여집합 또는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잘 알아둬야 돼요. P 또는 Q의 부정은 not P and가 되는 거예요. 됐지? 됐어? 자, 집합으로 이해하면 굉장히 쉬워요. 됐어? 여기까지? 알아들었지? 다 알아들었지? 자, 자, 여기 보면 모든 이나 어떤이 들어있는 명제 이렇게 돼 있어요. 모든이라는 것은 있잖아요. 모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다라고 하면 다 성립해야 돼. 어떤 값이 들어오든지 간에. 그런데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다면 그것이 성립하는 하나라도 존재하면 참인 거야. 어떤이 들어가면 그렇다는 거야. 됐지? 그러면 모든이 들어가면 하나라도 예외가 생기면 거짓이 되는 거야. 명제는. 이해갔어요? 뭔 얘기지? 그게 바로 그런 거야. 됐죠? 뭔 얘기지? 그러니까 어떤이 들어가면 하나라도 참이 되게 하는 그 값이 존재하면 그건 참인 거야. 근데 모든이 되면, 모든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하나라도 예외가 생기면 거짓이 돼버리는 거야. 무슨 뜻인지 알아들었어요? 그러면 그걸 부정해 볼 거야. 예를 들어 이런 걸 부정해 볼 거야. 야, 내가 이렇게 써. 야, 세상 사람들은 모두 다 착해. 이렇게 써. 근데 니네들이 생각한 게 아닌 것 같아. 자, 부정해 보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태어나는 나빠요.
<laughs> 아니에요. 착하지 않은 놈도 있어요. 이렇게 대답할 거 아니에요. 이 얘기를 다시 하면 어떤 애들은 안 착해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모든이 부정, 모든의 부정은, 모든은 영어로 뭐라고 하냐? 그렇지. 왜 이래. all의 부정은 all이죠. 그죠? 어떤 거는 뭐야? 어떤. 어떤 거는 뭐야? some이죠. 자, 얘의 부정은 얘입니다. some의 부정은 얘가 되는 거예요. 이해갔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얘 예전에 잘 나왔던 건데 시험에 이런 거. 모든 중학생은 고등학교에 진학한다. 이걸 부정해봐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모두 이거 틀리기 쉬운 게 이거야. 모두 고등학교에 안 간다. 이렇게 하면 틀리는 거예요. 모두 공학, 고등학교에 인문계로 진학해. 아니에요. 인문계로 안 간 애들도 있어요. 이런 얘기야. 이게 부정인 거예요. 어떤 애들은 안 가요. 안 가는 애들도 있어요. 적어도 하나는. 이게 바로 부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애들은요, 어떤 애들은요, 키가 이 미터가 넘어요. 이걸 부정해봐. 아니에요. 모두 이 미터가 안 넘어요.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모든의 부정은 some, all의 부정은 some, some의 부정은 all이 되는 거다. 참고적으로. 이해 갔습니까? 됐죠? 그러면 이런 얘기야. 자, 그럼 너희들 여기서 문제 하나 해볼게요. 아까랑 똑같은 건데, 자, 자, 얘를 부정해보세요. 이거 읽어봐. 시작. X, Y, Z가 모두 같다. 부정해봐. 이걸 부정하라고 했더니 대부분 한, 이렇게 해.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왜? 자, X, Y, Z 모두 같다. 같지 않은 것도 있다. 이게 부정이 되잖아요. 저거 X, Y, Z 중 적어도 같지 않은 것이 있다. 이렇게 되든지 아니면 이걸 갖다 이렇게 기호로 쓰려면 얘가 같지 않거나 또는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해갔어요? 이렇게 돼야 맞는 거야. 이렇게 돼야 맞는 거야. 됐지? 됐어요? 부정? 이렇게 하는 겁니다. 됐죠? 뭔 얘기지? 자, 아까 우리가 이제 명제는, 명제는 참이냐 거짓이냐를 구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갖다 우리 명제라고 한다고 그랬어. 근데 조건은 뭐라고 했냐면, 조건은 뭐라고 했냐면 어떤 변수에 따라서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도 될 수 있는 거라고 그랬어. 그런데 단독적으로 얘가 그럼 명제인가 한번 얘기해봐. 야, X는 이의 약수이다. 또는 X는 사의 약수이다. 이렇게 했어요. 자, 둘 다가 명제야 아니요? 아니죠, 당연히. X가 뭐길래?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 두 개의 조건이 하나의 문장을 이뤘어. 이렇게. X가, X가 이의 약수이면, 약수이면, X는 사의 약수이다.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하나의 문장을 이뤘어. 이렇게 문장을 이뤘어요. 자, 그랬더니, 야, 한번 참이냐, 거짓이냐, 얘는? X가 이의 약수요. 그러면 걔는 사의 약수인 거야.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죠. 그렇지. 참이잖아, 이제. 왜? X가 이의 약수라는 얘기는 X가 뭐 아니면 뭐란 얘기야? 일 아니면 이란 얘기잖아요. 그럼 그 일, 이는 다 사의 약수가 되잖아. 따라서 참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럴 때 우리가 잘 들어야 돼. 그럴 때 우리가 이 명제를, 명제를, 요 부분을 갖다 우리를, 우리는 가정 부분이라고 그래요. 무엇 무엇 이면에 해당되는 부분은. 요 부분은 그럼 뭐, 뭐겠냐, 요 부분은? 가정과 뭐? 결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부분. 요 부분을 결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를 갖다 우리가 명제는 이런 꼴로 나타내는 거예요. 이걸 갖다 뭐라고 읽냐면 P이면 Q이다라고 읽는 거예요. 읽어보세요. 시작. P이면 Q이다. 요 P 부분, 무엇 무엇 이면에 해당되는 요 부분을 뭐라고 한다? 그 명제. 가정. Q를 뭐라고 한다? 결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참되려면, 그럼 내가 하나 더 써볼게. 얘를, 뭐 여기를 문제를 바꿀 거야. 어떻게 바꿀 거냐면 여기를 내가 팔로 바꿨어. 자, 그럼 참여 거짓이요. X가 팔의 약수면 X는 사의 약수다. 참여 거짓이요. 거, 뭐 때문에? 팔 때문에. 그죠? 왜? 그러면 결국은 무슨 얘기냐? 어떤 명제, 얘가 참이 되려면 여기에 들어가는, 얘가 참이 되게 하는 값, P에 뭐라고 부른다고 그랬어, 내가 아까? 진리집합이라고 하더라, 진리집합. 이 진리집합이 얘에 대한 진리집합의 포함관계를 가져야만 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포함관계를 못 가지면 안 돼. 자, 예를 들어 얘 팔의 약수 일, 이, 사, 팔이지. 얘가 일, 이, 사잖아요. 여기에 포함관계를 못 가져. 갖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거짓인 거예요. 팔은 안 되니까. 여기까지 알아들었어요? 아, P면 Q다가 참이 되려면 P에 대한 진리집합이 Q에 대한 진리집합에 포함돼야지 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알았지? 그러면 얘는 잘 봐. 얘는 왜 참이 못 돼? 뭐 때문에? 원소 뭐 때문에? 팔 때문에. 맞아? 이걸 갖다 우리는, 이걸 갖다 우리는 거짓이 되게 하는 얘를 갖다 우리는 얘라고 해요. 읽어봐, 다 같이 시작. 반례라고 해요. 반례. 안 되는 얘가 뭐냐 이거야. 뭐 때문에 안 되느냐 이렇게 물을 때 우리는 반례가 뭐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알았죠? 뭔 얘기인지. 됐어요? 그러면 너희들 봐봐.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걸 해줄 거예요, 여기서. 시험에도 굉장히 잘 나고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럼 봐봐. 자, 집합을 내가 썼어요. 일, 이, 삼, 사. A는 B이다. 참여 거짓이요. 거짓이요. 뭐 때문에?
일.
일 때문에 거짓이요. 그러면 너희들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될 게 바로 이거다. 자, 반례가 되는 얘는, 그 반례가 되는 얘는 어디서 찾는 거냐면 차집합에서 찾는다. 뭐에서 찾는 거다? 자, 요 놈이 여기에 못 들어가니까 얘가 지금 거짓이 된 거잖아. 즉, 아, 얘는 차집합에서 찾는 거다. 반드시 기억해 놓으세요. 그 반례는 어디서 찾는 거라고? 차집합에서 찾는 거야. 차집합에서. 꼭 기억해놔. 이해했습니까? 이건 이렇게 그려놓으니까 이건 너희들 금방 찾은 거지. 다음, 얘가 안 되는 반례에 속하는 집합이 어디냐 이렇게 물으냐. 알았어요? 어디에서 찾아라? 그 차집합이 바로 차집합에 들어있는 원소 때문에 우리는 반례가 되는 거야. 참이 못 되는 거다 이런 얘기야. 이해갔지? 꼭 기억하자.
알았냐? 이거 일 학기, 이 학기지, 참. 고등학교 이 학, 일 학년 이 학기 시험 문제 거의 대부분이 이런 문제로 어렵게 출제를 했습니다. 이걸 모르면 다 틀려요. 못 찾아요, 대부분. 이해하지? 너희들은 분명히 얘기해줬다? 됐어요? 자, 문제 보자. 자, 명제 P와 그 부정을. 자, 뭐, Q는 너무 쉽네요. 일과 이, 이거 조심해야 돼. 일과 이는 서로소가 아니다. 자, 이거 잊지 말고. 자, 일과 이는 서로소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일하고 이가 서로소이다. 일과 이는 서로소가 아니다 하면 끝나겠죠. 아이, 왜 이러 자꾸. 일과 이는 서로소가 아니다. 됐어? 서로소가 뭐야, 서로소가? 아, 서로소가 뭐라고 하냐? 서로소를? 어, 참고적으로 있잖아. 일은 모든 자연수의 서로소입니다. 일은. 알았어요? 왜냐면 일하, 일은 어떤 자연수하고도 겹치는 공약수가 뭐밖에 없으니까. 이해, 이해 갔죠? 일은 무조건 모든 자연수에 뭐가 된다? 서로소가 된다. 참고적으로. 자, 이는 사의 약수다. 부정해봐. 이는 사의 약수가 아니에요. 됐습니까? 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틀린 거야. 약수가, 약수가 아니라고 해서 배수요? 땡, 틀린 거야. 됐어요? 그 다음, 어, 자연수에서 일은 삼의 배수이다. 자, 일은 삼의 배수가 아니다. 그지? 그럼 삼의 배수가 아니라는 얘기는 나누어서 어떻게 되든지. 나누어? 나머지가 뭐가 됐든지 일이 아니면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맞는 겁니다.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나머지가 일 아니면 이라는 뜻이니까. 이해갔죠? 됐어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일은 소수다. 일은 소수가 아니다. 끝. 됐죠? 자, 사는 이보다 크다. 아니에요. 사는 이보다 작다라고 하면 큰일 나요. 크지 않아요. 크지 않다는 얘기는 작거나 같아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자연수에서 이는 짝수요. 아니에요. 짝수가 아니에요. 그럼 뭐란 얘기요? 홀수다. 이해갔죠? 됐어요? 만약에 찾으면 되겠다. 다음 명제의 참거짓을 한번 판별해버려요. X가 일보다 크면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다. 맞아요? 뭐 때문에 아니요? 아니, 일보다 큰데 왜 여기서, 아니, 여기서 얘 인수를 골라야지. 아니, 아닌 걸 골라, 아니, 참이 되는 걸 골라놓고 참이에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걸 인나를 찾아야 돼, 수학은. 알았지? 참이하고 주셔. 참이죠. 일보다 큰 수는 다 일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당연히. 그지? 됐어요? 따라서 일 번은 참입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구의 약수이면 십이의 약수이다. 맞아요, 틀려요?
틀리지? 자, 반례가 뭐야, 반례가? 아니, 구의, 구의 약수 중에서 찾아야지. 구의 약수인데 십의 약수가 안 되는 거 찾아봐라 했더니 이 하면 어떡합니까? 뭐요? 구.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반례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하지? 이건 이제 집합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잖아. 자, 구의 약수가 있어. 십이의 약수가 있어. 이렇게. 이걸 갖다 P, 요걸 갖다 Q라고 할까, 이렇게. 그럼 여기는 공통된 거는 여기에 있을 거야. 일하고 얼마? 삼. 여기에 구가 있을 거고, 그죠? 그 다음 여기는 뭐 이, 사, 육, 십이 이런 게 있잖아. 이렇게, 그지? 그거 보세요. 반례는 어디에 존재하게 돼 있어요? 차집합에서 존재하는 겁니다. 기억하자. 됐죠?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각각 피큐라 하자. 그러니까 P가 참이 되게 하는 집합, Q가 참이 되게 하는 진리집합이야. 됐어요? 그렇다. 근데 P가 Q이면 참이래요. P가 Q이다가 참이래. 그러면 어떤 포함관계를 갖는다라고 했어? P가 어디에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돼야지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돼야 P면 Q이다가 참인 거예요. P가 Q에 포함돼야 돼, 이렇게. 부분집합해야지 참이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그려놓고 다음 중 이제, 어, 옳은 것은, 자, 얘는 참인데 얘는 거짓이라고 그랬으니까 P는 Q에는 들어가는데 Q가 P에는 안 들어간다는 얘기거든. 다시 얘기하면 P와 Q 같지는 않다는 뜻이야. 됐죠? 그럼 봐봐, 여기서 P와 Q의 교집합은 P와 Q의 교집합은 P다. 맞아요? 음, 맞지, 그지? 그지? 그 다음 P에서 Q를 빼. P에서 Q를 빼면 다 빠졌네. 공집합 맞아요? 맞지, 그지? 그 다음 예. 자, 요거는 이렇게 따지면 돼. 얘, 어, 무슨 법칙이 또 올라? 어, 얘는 그럼 뭐요? Q 교집합 P의 여집합이지, 그지? 근데 아까 얘가 뭐가 된다고 했어요, 얘가? P, P의 여집합이 되는데 Q의 여집합이니까 얘는 거짓, 이렇게 돼요. 옳지 않은 거야, 이렇게. 이렇게 찾는 겁니다. 해결됐습니까? 됐어요?